사도행전 2장 42절에서 47절까지입니다. 자, 말씀을 찾으면 같이 한 목소리로 천천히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것 같이 토론토 소망교회 서인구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평생을 소망교회 개척하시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귀한 사명 감당하시다가 내년에 은퇴하게 돼요. 은퇴하기 전에 저희 교회 한번 모셔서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했는데 드디어 때가 되어 오늘 모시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참 눈이 오고 또 포로원에 사고가 많이 나서 좀 늦게 도착했지만 그러나 정시에 말씀 전할 시간에 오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박수로 환영하고 하나님께 감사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만나뵈서 너무나 반갑고 감사합니다. 제가 목사님께 12년 전 창립 기념 예배 설교 부탁을 받고 한두 주간 기도를 하는데, 이게 조용히 기도 중에 제 마음속에 이렇게 이 마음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래서 이야, 이 런던 안디옥 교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마음으로 막 느끼면서 이 말씀이 어디 있나 하고 찾아보니까 이사야 40장 1절에 그렇게 말씀이 났어요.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 정말 사랑하십니다.
몸된 교회를 12년 동안 정말 마음을 다하고 또 몸을 다하고 물심양면으로 그렇게 섬기시는 모습을 보시고 부족하지만은 저를 통해서 내 백성을 위로하라. 여러분 위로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 교회 소문을 좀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목사님은 이 토론토 교계에서 노회는 물론이지만 참 존경하고 또 영성이 기도하시는 분으로 그렇게 알려졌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온타리오 목사의 앞으로 회장 되실 분을 한번 모셔야 되는데 이번에는 특별히 외곽에서 한 분을 모십시다. 그래가지고 의논들을 하는 중에 첫 번째로 목사님을 모든 목사님들이 그렇게 우리 외곽에서 처음인데 지근우 목사님 모십시다. 그래서 임원으로 이번에 모시게 됐고, 목사님하고 저하고 여러분들하고 <clears throat> 이제 공동체 학습 모임을 하는데 목사님께서 서로가 간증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얼마나 여러분들을 칭찬하고 그렇게 목회가 행복하시는지, 토론토 교회 중에 이렇게 목회하는 분이 행복하고 자기 교회를 그렇게 긍정적으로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교회 분위기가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행복해 하시는 모습을 보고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특별히 목사님께서 <clears throat> 이렇게 런던 아름다운 곳에다가 자신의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주님의 교회를 섬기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로 여러분들의 교회, 여러분 모든 일들 위에 크신 은혜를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가 잠깐 말씀드릴 본문의 내용은 우리 주님께서 너무도 너무도 귀하게 여기시는 은혜로운 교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있다 그러면 바로 교회죠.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바쳐서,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세우신 교회예요. 에베소 5장 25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몸된 교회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셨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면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그러시면서 자신의 교회를 처음으로 그분의 이름 가운데 세운 교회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초대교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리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데 사도행전 1장에 보면은 사도와 같이 모이사 분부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그러시고 하신 말씀이 그 유명한 1장 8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시고 천사들 둘에게 바치셔서 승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120명 성도가 그 말씀에 순종하고 예루살렘 떠나지 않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하는데 열흘 동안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오순절날 주님 말씀한 약속한 성령이 실제로 그곳에 임했어요. 사도행전 2장 1절로 4절에 보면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저희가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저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순간부터 사도행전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모였던 12사도와 120명 성도들이 바로 초대교회, 세상에 처음으로 그리스도 이름, 예수님 이름으로 세워진 첫 번째 교회, 그래서 초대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교회를 주님께서는 모델로 삼으셨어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든지 그날 성령 충만받은 사도 베드로가 거기에 모였던 절기 때이기 때문에 수천 명이 모였는데 한 번 설교를 했는데 그날 오순절날 성령 받은 그날 3,000명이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서 하루아침에 큰 교회로 예루살렘 교회가 설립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 몸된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온 세계, 오고 오는 세대의 모델 같은 교회로 삼으셨는데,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그 예루살렘 교회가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인지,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 은혜로운 교회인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은 <clears throat> 7가지 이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 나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첫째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배우는 교회였어요. 42절 좀 보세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예루살렘 교회는 말씀 중심의 신앙생활을 했다. 둘째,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였어요. 42절에 보니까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 오로지란 말은 그 무엇보다도 우선 기도 중심한 그런 교회였다. 기도는 영적인 주님과의 대화지요. 그리고 영적인 호흡이라, 영적 생명이에요. 그냥 기도가 없으면 교회는 다녀도 죽은 거죠. 그런데 이 예루살렘 성도들이 기도하는 일에 말씀, 기도 계속 은혜 가운데 살아요. 세 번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교회였다 그랬어요. 43절에 보니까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여기 두려움은 공포심이 아니고 하나님이 임재하셔가지고 병든 자가 낫고 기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나니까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을 더 깊이 체험하면서 경외하는 것을 말해요. 시편 2편 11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로다. 다윗의 그 한마디가 다윗이 어떤 사람인지, 하나님을 얼마나 평생에 가까이 섬겼는지 잘 가르쳐줘요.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로다. 여러분, 교회가 모일 때마다 이런 하나님의 임재하심과 정말 올 때마다 느낌과 만남과 또 그분의 역사하심을 끊임없이 누리시는 복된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는 서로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였어요. 44절 45절 보세요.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이것은 예수님을 정말 사랑함으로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성경 전체의 핵심 메시지가 먼저 하나님 사랑, 그리고 똑같이 그 마음 가지고 이웃 사랑, 이것이 성경 전체 가르치는 핵심인데, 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특별히 성도들끼리 사랑하면서 사랑 충만한 교회였어요. 다섯째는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교회였다. 46절 보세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모여서 뭐해요? 예배 드리는 거예요. 성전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께 예배 드리기 위해서 모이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있는 교회는 와서 다른 어떤 것보다도 먼저 집중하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 예배하는, 근데 그 예배를 통해서 주님 나타나시고 만나시고 임재하시고 말씀하시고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죠. 여섯째, 집에서 모여 서로 소그룹의 영적인 교회를 나누는 교회였다. 46절, 집에서 떡을 떼며 <clears throat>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건강한 공동체, 가족 공동체, 소그룹 공동체. 그래서 계속 부흥이 일어난 것입니다. 마지막 일곱째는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는 교회였다. 47절 보세요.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여러분, 이것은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님을 진심으로 삶 속에 모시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삶 속에서 적용하니까 주위에 있는 안 믿는 사람들이 교회 성도들을 보고 영향을 받는 거예요. 이야, 어떻게 사람들이 저렇게 살 수 있을까? 저렇게 아름답게 살 수 있을까? 어떻게 저렇게 사랑하면서 어떻게 저렇게 경건하게 사나? 그러면서 칭송을 했어요. 마치 예수님께서 산상보훈에 마태복음 5장 13절 14절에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리어 밟힐 뿐이니라. 사람에게 밟혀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느니라.
이러므로 너희 빛을 모든 사람에게 비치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이 소금과 빛의 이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랬더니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와, 나도 저렇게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께 영광도 돌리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거죠. 오늘 본문 보니까 이렇게 놀랍게 7가지 아름다운 신앙의 삶을 사는 성도들을 주님께서 보시고 47절 보세요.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 다 같이 크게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 여기 런던 안디옥 교회, 토론토 소망교회, 모이는 장소들, 건물도 다르지만 그건 모이는 예배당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교회는 에클레시아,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똑같이 그렇게 섞여서 사는 사람들 중에 특별히 구별하여, 누구를 구별해요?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믿는 사람들을 구별해서 모인 사람들의 모임, 무리, 그것이 교회예요. 그리고 그 무리만이 아니로 각자가, 우리 각자가, 예수 믿는 우리 각자가 바로 교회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고린도전서 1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교회가 뭐냐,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편지를 쓰면서 고린도에 있는 예수를 자기의 구주로 믿고 예수를 주라고 부르는 성도들, 이분들이 교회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주께서 기뻐하시는 은혜로운 교회였던 초대교회는 예루살렘에는 건물, 교회 건물 보고 기뻐하신 게 아니고 거기에 그렇게 사는 성도들, 주님을 진실로 자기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천국을 바라보면서 진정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들을 보시고 기뻐하셔서 원하시는 전 세계의 구원을 위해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신 이 일을 그들을 통해서 역사가 막 일어나는 거죠.
원하옵기는 런던 이 아름다운 곳에 교회를 세우시고 정말 주님의 몸된 교회 위해서 기도하시고 말씀 가운데 또 함께 늘 모이시고 때를 따라 주일이고 수요일이고 하여튼 모여서 또 이렇게 교제도 하시고 사랑하고 예루살렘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여러분 꼭 그렇게 닮으셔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우리 다 보고 계세요. 로마서 14장 17절 18절에 보면은 진짜 신앙생활 하는 분들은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닙니다. 이 땅에서부터 혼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함께 교회에서 모여서 천국을 누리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이로써 그리스도를 섬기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느니라. 이 놀라운 소문이 이 런던에 끊임없이 초대교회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처럼 그렇게 되셔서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시는 런던 안디옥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 세우시고 이렇게 12년 동안 눈물로 기도하시는 목사님 네 분, 또 귀한 장로님 네 분과 안수집사님과 모든 권사님들, 대직원들과 성도들 와서 뵈니 너무나 은혜롭고 가족과 같은 공동체로 초대교회 예루살렘 성경에 나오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되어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종에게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셨는데 이 본문의 말씀이 각자 성도들과 목사님과 사모님과 모든 성도들에게 또 이 귀한 교회 공간에 언제나 함께 하셔서 똑같은 사도행전의 역사가 이 런던에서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